안녕하십니까, 마조리카입니다. 오늘은 뭐 미국 주식에서 뭐 별다른 대응을 할 게 없어가지고 예, 오랜만에 저 해시키 해시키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예, 요 해시키를 제가 들어간 지가 지난 이 상장 때부터 해서 이제 두 달이 거의 다 돼가는데요. 예, 처음에 한 저 천 달러 정도 샀었죠. 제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천 달러 정도 샀던 게 한 이천오백 이상 그렇게 됐었어요. 예, 두 배가 넘게 뛰었었는데 여기 왜 한 일 달러 부근에서 샀는데 이게 이 점 오 달러 막 이렇게까지 찍었으니까 그래서 아 이거를 너무 조금 사가지고 너무 아쉬웠었죠. 그 당시에. 그리고 또 비지비가 막 나르고 있- 날아가고 있는 그런 사- 상황이어가지고 이것도 비지비처럼 막 그렇게 갈까봐 너무 조금 사가지고 그게 너무 아쉬웠는데 드디어 이게 가격이 요렇게까지 내려왔습니다. 지금 현재 일 점 삼 살짝 반등했죠. 계속 떨어지다가 일봉인데 계속 저는 막 이럴 때도 계속 샀는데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계속 샀는데 이게 찐 반등일지 아니면 이렇게 좀 페이크 주다가 내일 더 떨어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 풀리지 않는 물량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채굴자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, 사, 그 사람들이 이제 다 던져버리면은 여기 일 달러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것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 또 근데 해시키에서 이제 뭐 소각 이슈라든지 이제 앞으로 소각을 한다고는 했으니까 소각 이슈라든지 어 저기 런치풀을 이제 또 갑자기 막 대, 대박이 나가지고 막 런치풀에서 보상이 막 좋다던가 자주 열어준다던가 이러면은 또 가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죠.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게 좀 기회의 가격이라고 생각해 가지고 지금 최근에 제가 씨이티를 원래 코인엑스의 씨이티를 좀 주력으로 모으, 모으고 있다가 요새는 해시키를 계속 모았어요. 에이치에스케이 해시키 살려고 지금 계속 계속 입금했죠. 계속 입금했습니다. 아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이 거래소가 입금이 아 좀 오래 걸려요. 어? 한 이 분 삼 분이면은 들어갈 막 그런 게 막 이, 삼십 분씩 걸리니까 여기 좀 아쉽습니다. 이 앞으로 이제 이제 어쨌든 생긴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제 좀 보완을 하겠죠. 점점. 그래서 그런 것 좀 좀 고쳐줬으면 좋겠고 이렇게 십일월 이십칠 일 날 이때 트론 막 이렇게 크게 보내가지고 예? 사가지고 찔끔찔끔찔끔 그 다음부터는 계속 찔끔찔끔이에요. 찔끔찔끔찔끔 보내가지고 예, 계속 모았고요.
여기 이제 매수한 내역인데, 예, 오늘도 샀었고, 예, 육십칠 개, 뭐 육십, 어제 육십오 개, 뭐 좀 며칠 전 십팔 일 날 좀 크게 사백칠십육 개, 뭐 열두 개, 삼십육, 구십팔, 뭐 이런 식으로, 예, 달러, 어, 달러예요. 예, 육십칠 달러. 여기 수량이랑 지금 가격이랑 헷갈렸네. 여기 오십사 개, 사십삼 개, 뭐 이백구십삼 개. 여기 필 보이시죠? 필, 필드. 그래서 이십 개, 예, 오십삼 개 이렇게 계속 여섯 개, 삼십육 개 계속 샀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계속 샀어요. 제가 하나에 꽂히면은 계속 사는 이렇게 저기 있어가지고 저는 또 거래소 코인들만 모으죠. 그래가지고 아직 목표 수량은 아직 딱히 뭐 이렇게 정해진 건 없는데, 한 그래도 만 달러 정도는 모아야지 나중에 뭔가 오르고 뭐 이게 시세 주고 할 때 재미를 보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. 그래서 현재 어쨌든 간에 제 해시키 개수 천팔백 개로 딱 맞춰졌고요. 예, 금액은 이천삼백육십구 달러입니다. 이천삼백육십구 달러. 이천삼백육십구 달러 하면은 하나로는 대략 삼백사십일만 원, 오늘 환율 기준으로 삼백사십일만 원이 되겠네요. 아, 빨리 요 짤짜리들 좀 해시키로 바꿀 수 있는 요 기능 좀 빨리 업데이트 좀 됐으면 좋겠어요. 좀 다른 거래소에 비해 요런 게 조금, 어, 이런 거를 빨리빨리 좀 갖춰줘야지, 예, 사람들이 또 이게 많이 몰려들 거란 말이에요. 별거 아닌 것 같은 기능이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이거 굉장히, 예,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 비지비도 이거 한 번에 변환하고, 엠엑스도 마찬가지고, 뭐 씨이티도 마찬가지고, 웬만한 제가 이제 뭐 멘틀도 그렇고 바이비트의 멘틀도 제가 거래소 토큰 모으고 있는데 요런 게 안 바꿔주면은 요거 제가 이거 가지고 있어서 뭐 하겠습니까? 요런 alt들, 카이아, 블루, 아이오티엑스 요런 거 좀 짤짤이로 좀 바꾸고 싶어요. H, 에이치에스케이로. 예, 요런 기능들 좀 빨리 좀 보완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예. 어, 아무튼 간에 오늘은 해시키 거래소의 에이치에스케이, 예, 코인 가격 좀 한번 알아봤고요. 절대로 이 가격, 예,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매수 추천 아니에요. 이거 보시고서는 어, 많이 떨어졌네, 가격 좋네 하면서, 예, 들어오시면 안 돼요. 예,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자, 이거 참고만 하시고 차트 이렇게 보시면서, 예, 아직 이제 해시키 거래소 이제 계정 없으신 분들은 제 하단 고정 댓글에, 예, 초대 링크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그걸로 가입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앞으로도 뭐 저는, 저는 뭐 떨어져도 뭐 올라도 뭐 그런 거 신경 쓸 거 없이 그냥 수량을 모아가자는 그런 마인드로 해서 계속 계속 예, 모아갈 겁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제 해시키 에이치에스케이가 금액이 어떻게 들쑥날쑥 예, 변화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고 앞으로도 응원의 댓글, 격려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